Welcome to 헤이베어. 2022년 10월 9일 청도반시 마라톤 대회를 다녀왔습니다. JTBC 마라톤이 28일 남았습니다. 대회 이름 자체가 청도반시입니다. 대회장 전체가 이게 감나무로 아주 쌓여져 있는데 여기 나오는 감은 씨가 없답니다. 제가 인터넷 좀 찾아보니까 청도의 감나무를 다른 지역에 심으면 씨가 생긴답니다. 근데 여기 수확되는 감에 왜 씨가 없냐면 순나무가 없기 때문입니다. 청도군 자체에서 이 감 순나무가 발견되면 바로바로 베어낸다네요. 세상엔 제가 모르는 게 참 많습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근처에 와인 터널도 있다는데 제가 차를 끌고 와서 대낮부터 이 고주망태가 되겠다는 계획은 다음 기회에 찾겠습니다. 일단 대회 시작할 때까지도 보슬비가 내렸고 신발이 젖을 수준의 비는 아니었습니다. 경기 진행 중에도 간간히 한 방울 얼굴에 닿는 수준? 땀도 그다지 나지 않을 정도로 시원한 날씨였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급경사 내리막의 특징인 대회입니다. 청도공설 운동장 자체가 산지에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초반부터 내리막을 내리꽂는 초반 320 러너들이 매번 인사를 해서 매우 반갑고 기뻤습니다. 아, 근데 이게 비로 젖어서 그런가 이게 저도 한번 삐끗하면 넘어질 뻔했습니다. 이게 <laughs> 비 오는 날은 아스팔트도 위험해. 초반 1km를 400 페이스로 가려 했으나 내 주변에 좀 빨리 가는 것도 있고 저도 호흡이 좋아서 그대로 쭉 가다 보니 야, 이건 800m 통과할 때 페이스 3분 32초였습니다. 앞에 있던 같은 팀원 형님한테 속도 줄이자고 외친 후에 저도 천천히 감속하며 평지 구간으로 들어갔습니다. 확실히 이게 시원하게 날씨가 좋고 평지 구간이 앞으로 뻥 뚫려 있으니까 저도 페이스가 이 3km 구간까지는 330 안쪽으로 그냥 가네요. 일단 앞에 있는 사람을 천천히 따라잡자는 생각으로 호흡을 가다듬고 흥분을 가라앉혔습니다. 이후 페이스는 들쑥날쑥합니다. 340대에서 350대 중반까지. 뭐 이게 중요하나요? 주변에 누구를 따라가는지 지형이 오르막이더라도 내 시선이 어디에 향했는지에 따라 페이스는 실시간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제부터 왼쪽 발목에 시큰거린 통증이 대회 전까지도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이날은 어차피 PB하던 날도 아니니까 감만 잡자고 나온 건데 웬걸 7km 구간부터 경미한 오르막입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한 명 두 명 따라잡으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더 이상 10km 주자가 앞에 없는 8km 구간, 여기서부터 공설 운동장으로 복귀하던 앞이 쫙 펼쳐진 아스팔트인데 의도적으로 무릎을 더 들고 호흡에 무리하지 않으며 그냥 이거 끝나고 집에 돌아가서 시원한 맥주나 마시자 이런 생각뿐이었습니다.
와, 근데 이 9.3km 경사가 뭐 trail running 마냥 급경사 오르막으로 바뀝니다. 아스팔트 오르막 구간 끝나고 청도공설운동장 트랙 300m 평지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며 골인 37분 18초입니다. 만족합니다. 이날 10K 1위 기록이 33분대인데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어떻게 해야 저렇게 하는 거지? 아무튼 이 러닝은 정말 심하면 있습니다. 더욱더 파고들 여지가 있다고나 할까? 오늘 받은 청도반시입니다. 야, 진짜 씨가 없네요. 문제는 제가 감을 잘 몰라서 생각 없이 바로 먹었다가 떫어서 못 먹었습니다. 와, 이거 참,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이거 <laughs> 숙성 시킨 다음에 먹어야 된다네요. 어렵다 어려워. 아니 뭐 마라톤도 그렇고 이 단시간에 실력이 올라오는 사람도 갑자기 부상 입고 영원히 러닝 그만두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저도 제목을 뭐 서브3 도전기라고 내지만 이게 뭐 감이든 마라톤이든 적당한 숙성 기간이 있어야 지속 가능한 실력을 갖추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뭐 올해까지만 달리고 그만둘 것도 아니잖아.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laughs> 괜히 뭐 떫은 감 맛보고 센치해집니다. 어제는 트랜스 제주, 오늘은 서울 레이스, 뭐 그 밖에 많은 대회가 열린 이번 주말 전국의 모든 러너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